안녕하세요, 스켈레톤입니다.
안녕하세요, 엔더입니다.
방송을 한번 망친 적이 있어서 지금 시무룩한데요. 오늘은 탈출맵, 이름이 탈출맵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아, 비행기 소리 씨발.
전염병입니다. 이름은 제목이.
아, 그래요?
아, 예.
스폰이 여기.
양, 양털 깨고 가세요.
양, 아래 양털 제거. 어, 양털. 여기다가 무심코 놔주고.
자, 내가 이겨줄게.
아니다. 나 여기 스폰 위에다가 놓을래도 괜찮아. 아래, 아, 비행기 소리 씨발 짜증나!
야, 아래부터 이거야 해. 아, 아래부터.
아래층에 글부터 보고 오세요.
여의도부터 봐주세요.
네.
예. 어, 안녕하세요, 민주입니다.
어, 제가 읽을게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민트초코입니다. 저희 첫 장이고요. 제목, 풀, 폴로마, 마야, 마, 마야?
너희 전염,
마와?
야, 내가 있게.
폴로, 먀야? 먀?
플리오, 음, 와, 와?
먀? 표, 폴로, 예나의 일기.
야, 안 보여! 어, 됐다, 맞아.
일삼인용.
음.
룰, 블럭 부수기 금지, 맵이탈 금지, 어.
쉬우니까 게임 모드 안 뜨기.
네, 스토리 잘 진행해주시고 표지판 꼭 읽어주세요.
점프에 보이 없어요.
점프는 별로 없어요. 거의 스토리 맵입니다. 다 읽으셨으면 올라가주세요.
이 층.
여기 이 층으로. 어, 이건 뭐지?
내가 있게, 투토이는.
쉬운이가 게임 모드 안 쓰기.
야, 오야. 야, 여기 오야 오다고!
어, 스토리 읽고 오세요.
이거 해야지. 내가 이거 줄게, 투토이.
어, 스, 내가 이거 탈출 너무 오랜만에 해서.
어느 날 우리나라에 이상한 저격법이, 야!
제가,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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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느 날 우리나라에 이상한 전염병이 돌기 시작했다.
잠깐만, 플로마?
그것을 폴리오마, 폴리오미아? 라고 지었고, 그 병은 전염성은 별로지만 아주 최악의 병이며 큰 고통을 느끼며 서서히 죽어가는 병이다. 난 그 전염병을 연구, 연구하려다 누구한테 납치되었다. 여긴 어디지?
이것은,
날, 왜 날 납치한 거야?
야, 여기.
맞춤법 좀 제대로 해주세요, 민트초코님.
제작자가 그냥 심심해서 설치한 기둥.
와씨.
여긴 도대체 어디? 야, 이거.
여긴 도대체 어딜까? 내가, 왜 내가 납치됐을까? 응, 비켜주세요. 그 전염병이랑 관련이 있는 것 같기도 한다.
야.
하다. 왜냐하면 이곳은, 야, 미친 씨바.
한, 한 개만. 아, 많이 있어.
야, 씨바.
세 개씩. 있어. 됐다. 그래. 입어.
어우, 모자랑 갑바밖에 없었어?
응.
일단 이거부터 읽어.
카요 치마.
감염이, 감염이 걸리지 않게 갑옷을 쓰자. 음.
가자.
아, 이거 캐고 싶다.
캐고 싶다.
생각보다 깨끗하다. 하지만 피비린내, 피비린내가 너무 많나 심하게 난다.
어, 여기 일기가 있다.
띄어쓰기 좀 해주세요, 제발!
야, 여기 이거! 이거다고, 여기!
어. <laughs> 스토리부터 읽을게요.
네.
어떤 나의 일기이다. 이월 십일일. 엄마가 병원에 날 데려가셨다. 의사 선생님 뭐라 뭐라고 그러시는데 엄마는 계속 눈물을 흘리셨다. 왜일까? 난 건강한데? 야, 미친 씨바. 같이 가자. 너 먼저 간 줄 알았잖아. 야, 안 보여!
탈출맵 좀 해본 사람 뭐야?
어, 비켜봐.
디디?
탈출맵. 좀 해본 사람.
응.
아, 굿굿, 굿굿인가요? 곡괭이다.
야, 야,
왜 있는 거지? 어, 이거 뭐야? 나 영어 몰라!
어디? 어디 있냐?
이거 뭐야?
어, 이것은 말이야.
수상한 곳을 봐줘. 또 아이의 일기.
Help 같은데, help?
어? Help?
어.
Help me.
Help me.
그거 아니야? 또 아이의 일기다. 여기다가 또 다 보관해 두는 것 같다.
야!
야, 일단 스토리 읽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토리가.
이월 십삼일 엄마가 날 이곳으로 데려오셨다. 그리고 날 여기다가 두고 혼자 가보셨다. 엄마.
야.
저, 여기서 저 일기의 주인이 일기를 쓴 듯하다.
야, 여기 파는겨. 여기.
어, 다이아몬드가 있네. 어?
여기 파는겨, 여기.
막혀있다. 누군가 피를 흘리며 끌려간 것 같다.
거기 파.
와, 돌이다! 쓰레기, 씨발.
그 다음에 밑에 파. 밑에 파.
대퍼? 어, 알았어.
그럼 스토리 진행이 맞을 거야.
이거? 이거 파라고?
어.
비켜봐.
그래, 나왔지?
아, 씨. 음, 위에도 파는 것 같아요.
감옥이 열려있다.
그냥 파. 나 상자 있으면 이거 좀 넣어두자. 감옥이 열려있다. 사람이 끌려가서 죽음을 당하고 병에 걸리면 다 이렇게 된다. 좀 무서운걸? 와, 이거 물 좀 마시죠. 후루룩 찹찹 후루룩 찹찹 맛 좋은 라면.
야, 마, 야, 야, 그거 그 사람이 먹은 물.
아, 씨발! 사람이 갇혀있다. 도와달라고 하지 않는다.
오, 미쳐 날뛰는 사람인데, 완전?
이렇겠지. 이미 병원도 죽을 운명이니까. 야, 풀어주자. 야, 불쌍하다.
아, 풀어주세요. 빨리 파.
개불쌍하다. 풀어주자.
야, 풀어줘, 빨리. 개풀땅해.
야, 나와. 나와, 씨바.
나와, 이 씨발놈아.
<laughs> 나와, 이 병 걸린 사람아.
야, 야, 너도 더 있는 거 아니야?
병신아 걸. 병신아, 우리 다이아가 빨리 붙더니.
아, 맞아, 맞아, 맞아.
병신아, 빨리 나와.
어, 야, 터든 죽이려고?
이제 내가 부셔줄게. 나와. 어, 나가, 나가.
빨리 나와.
빨리, 빨리.
나가, 나가, 나가.
여기 위험해. 여기 위험해, 병신 새끼야.
맞아. 빨리 와.
음, 증거 백멸.
빨리 와.
병 걸렸으니까 증거 백멸! 증거 백멸.
너 카 있잖아, 임마!
여기서 병에 걸린 사람들이 죽는 거군. 어, 여기 뭐지? 어, 시체 처리장.
가자.
어, 무섭겠다. 난 이미 백신을 개발했는데 사람들이 병에 걸려서 죽, 죽이다니. 백신으로 치료할 수 있건만. 야,
왜? 나 밑에 있음.
이혼.
백신으로 사람을 치료하면 죽지 않아도 되는데. 이 병은 걸리기만 하면 죽어가는 병이다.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것보다는 바로 죽는 게 낫다고 하면서 이 병에 걸린 사람들 모두를 죽였다. 게다가 전염병이라 사람들한테 옮을 수 있기에. 아, 저 좀 씻고 와도 돼요?
어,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야, 스토리 탈출맵이니까. 탈출맵이니까요. 방송에도 하고. 병에 걸린 사람들을 죽이는 것이다. 근데 난 이미 백신을 개발했는데. 어, 이거 백신 개발해서 훔쳐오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럴 것 같아. 누군가 날 납치해서 이 데려오게 하면 백신을 개발했다고 알릴 수가 없잖아.
아니, 당신이
젠장! 씨바! 이 제기랄! 지금까지
야, 일단 스토리는 내가 알려줄게.
아, 예.
네가
알려주지 마, 알려주지 마. 지금까지 병에 걸린 사람 전세 이역.
엔딩을 알려줄게, 그럼.
빨리. 야, 엔딩 알려주지 마, 씨바!
아, 엔딩 가면
야, 너 빠트린다? 빠트린다.
아니, 엔딩에 가면 알려준다고, 스토리.
말하지 마. 그냥 할리지. 알려주지 마, 알려주지 마.
지금 안 알려줘. 빨리 와.
빨리 백신을 기, 개발했다고 알려야 돼.
야,
빨리 여기서 나가자.
반씩 나눠가 이자 잔디.
병에 걸린 사람들을 내던지는 잔인한 곳이다.